안녕하십니까, 머니헌트입니다. 오늘의 유망픽은 고수달님의 코세스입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동사는 1994년 설립되어 반도체 후공정 장비인 solar ball attach 시스템 장비, 레이저 응용 장비와 OLED 제조 공정의 레이저 응용 장비 등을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코세스는 공정 단순화를 적용한 마이크로 LED repair 장비를 삼성전자에 납품하고 샘플 테스트를 진행 중이고, 마이크로 LED repair 장비는 코세스에서 세계 최초로 개발한 장비로 코세스만 유일하게 제작 가능합니다. 실적 자체는 우상향으로 봐도 좋습니다. 반도체 업황의 불투명성 확대로 투자의 위축에 따라 하반기와 내년의 전망이 좋지 않을 것 같지만 삼성전자의 투자 의지와 미니 LED의 세계 유일 리페어 장비는 하반기 AR, XR 시장의 이슈와 함께 충분한 recover가 될 만하며, 특히 수율에 대해 고민하고 있는 삼성에서 테스트가 통과된다면 더블 이상도 가능한 실적으로 성장 가능성이 크게 보입니다. 일봉상 쌍바닥을 형성 후 최근 지난주 들어온 강력한 수급으로 저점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특히 바닥권에서 들어온 강력한 수급은 의미가 크고, 주봉상에서도 바닥권을 충분히 다진 모습과 늘어난 거래량은 충분한 호재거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만들어냅니다. 시총 1300억 정도이기 때문에 기관, 외인들의 수급에 대한 것보다는 하반기 메타버스, AR, XR의 이슈에 기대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고, 동종목의 수급이 들어온다면 테마성보다는 중기적 성장으로 접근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유망픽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더 궁금하다면 무료 투자정보 플랫폼 머니헌트에서 확인하세요.